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총괄선대위원장 정은경입니다. 저는 지난 코로나19 팬데믹 때 방역 책임자였습니다. 평범한 시민으로 돌아간 제가 선대위에 참여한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갑자기 왜? 라고 물으셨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 그때만큼 절박한 마음 때문입니다. 2020년 1월부터 저는 매일 두려움과 책임감에 짓눌리며 코로나19 방역에 나섰습니다. 학교와 공연장이 멈추고 거리와 상가는 썰렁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야 했던 힘든 시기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소소하고 평화롭던 일상이야말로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요. 팬데믹을 겪으며 저는 다시는 그런 시련이 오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난 12월 3일 밤 내란이 우리의 일상을 앗아갔습니다. 완전 무장한 군인이 국회에 난입하는 모습은 두려움과 분노라는 바이러스를 퍼뜨렸습니다. 정치 불안은 당장 서민 경제를 위협했습니다. 국가의 기능이 마비되고 정치와 제도가 흔들리며 공동체가 분열되고 불신이 퍼져나갔습니다. 내란이 가져온 혼란은 정치, 경제, 사회 전반의 후퇴를 가져왔습니다. 되돌아보면 사실 이번 내란은 지난 3년 폭정의 정점이었습니다. 지난 3년 우리 사회는 어땠습니까? 장바구니 물가가 고공행진했고 의료와 교육개혁을 추진했지만 혼란만 가중하였습니다. 연구 예산을 대폭 삭감하여 미래 성장 동력을 이끌어갈 연구 기반을 무너뜨렸습니다. 노동개혁을 빌미로 노동자들을 옥죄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주장했지만 권력을 사유화하고 헌법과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결국 12.3 내란을 일으켜 민주주의의 근간을 망가뜨렸습니다. 우리 일상과 미래를 불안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미래가 불안해졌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내란을 종식하고 국가를 정상화해야 한다는 많은 국민과 같은 마음, 같은 각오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해법을 찾아야 할까요? 저는 우리 공동체가 코로나 팬데믹을 이겨낸 과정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대한민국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를 묻는다면 저는 첫 번째로 우리 공동체의 힘을 이야기합니다. 두려운 바이러스 앞에서 의료진은 현장을 떠나지 않았고 시민들은 마스크를 나누고 거리두기를 감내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이런 공동체 정신이 위기 극복의 밑거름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내란 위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내란을 반드시 종식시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 때 국민이 스스로 참여하고 연대해서 위기를 이겨낸 것처럼 이번에도 정권 교체로 확실하게 내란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국민이 팬데믹 때 보여주었던 지혜와 공동체의 힘을 다시 한번 발휘한다면 이번 내란 위기도 잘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신뢰입니다. 팬데믹 때 국민께서 방역당국을 신뢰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방역에 참여해 주셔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내란 극복을 이끌어야 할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란은 총을 거두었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회복은 정치가 시민의 신뢰를 되찾는 데서 시작됩니다. 정치는 공동체가 위기를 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불안에는 근거 있는 정책으로, 혐오에는 연대로, 공포에는 신뢰로 답해야 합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정치가 이루어질 때 더 단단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국민을 향해 진심으로 설명하고 사실만을 말하며 실천하는 정치. 이것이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 배운 위기 극복의 조건이자 방법입니다. 내란은 코로나19보다 더 치명적인 바이러스였습니다. 계엄령은 그 밤에 해제됐지만 내란 불면증, 내란 우울증이라는 말까지 생길 만큼 분노와 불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엄령을 그 밤에 해제시킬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사회와 국민의 성숙된 민주의식 덕분이었습니다. 내란을 종식하는 데에도 그 힘이 필요합니다. 팬데믹 사태가 그랬듯 이번 내란 사태 역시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국가란 무엇인가? 국가는 위기 속에서 국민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가?
첫 번째 답은 국민의 삶과 일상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답은 국민의 권리와 안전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토대 위에서 모두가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번 내란 사태로 서민 경제가 코로나 위기를 제대로 회복할 시간도 없이 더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골목 상인분들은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민생 회복과 더불어 불평등 해소도 절실합니다. 초고령화, 기후위기, 디지털 전환, 교육과 의료 문제, 지역 발전 등 미래 의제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정의로워야 합니다. 또한 이 위기는 국민 대 내란 세력, 민주주의 대 반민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러려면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말을 경청하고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국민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정치 세력이 필요합니다. 과연 누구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이 위기를 만든 장본인인 계엄령과 내란에 동조한 정치 세력과 절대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헌정 질서를 회복하고 민주주의를 지켜낼 유능한 리더십, 공정하고 회복력 있는 사회를 다시 만들어갈 실질적인 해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목표는 단순한 회복이 아닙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가능하게 하는 회복, 한 단계 더 도약하는 회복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사태 이후 무너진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다시 세우기 위해 서민 경제를 회복하고 나아가 국가 경쟁력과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모든 역량을 결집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끝에서 다시 일어서는 길, 더 안전한 나라, 더 튼튼한 민주주의, 더 회복력 있는 공동체를 위한 길, 그 길을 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메르스 대응 실패를 교훈 삼아 코로나 팬데믹에 대응했듯이 내란 사태를 교훈 삼아 내란 위기가 지속되거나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도 사법 쿠데타로 현재 진행 중인 내란 위기를 주권자의 힘으로 끝내야 합니다. 우리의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민주당이 해낼 것입니다. 작은 힘이지만 저도 국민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